있었어? 쉐.
에반데. <laughs> 에바예요.
진짜 그거는 진짜 아니야 아니야.
진짜 에반데, 이거?
그 미션은 안 받도록 하겠어요.
아, 맞다.
좀, 야, 야, 옆집 저기 왼쪽 집 보이지? 쟤는 내가 아니 내가 진짜 쟤네 피 거의 다 깎아 놓을게.
아, 안 돼요. 아, 진짜 깜짝아.
피 거의 다 깎아 놓을 테니까.
나 이거 되는 거 맞아?
아, 될 수도 있어. 잘하면.
에바야.
쟤네 그거 한다. 야, 투사체 같은 거 있으면 던져.
네, 없어요, 저.
없다고?
저 템이 없는데요?
야야야야, 이거 가져가, 이거 가져가, 이거 가져가. 버렸어, 버렸어, 버렸어.
예?
빨리 빨리 빨리, 이 양반아 빨리.
예?
이것도 먹고.
예, 지금 먹으라고 이거를?
안 먹으면 어? 야, 빨리 와, 빨리 빨리 와. 그냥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
아, 야, 야, 이거 맞아?
예, 잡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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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게. 예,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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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나이스. 이렇게.
누가 죽인 거야? 어, 나 1킬 했어.
됐어 됐어 됐어. 알았어, 5,000원 감사.
아니, 근데 1등은 조건 아니었어?
어? 2kill까지는 허용? 오케이. 야, 방송 보고 있는 친구들아, 좀 들어와 주라. 어, 쌤이야.
이거 맞는 거야? 이거 맞는 거 맞아?
맞는 거야, 맞는 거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이게 맞는 거야?
맞는 거야. 무조건 쌀 거야. 저 5,000원. <laughs> 이거 받으시고.
그런 거야?
야, 시청자 12명으로 증가했어.
이거, 이거 참 가능이야. 이거 맞는 건지 참 에반데.
너 여기에서 이렇게 버튼 누르고 있어. 여기에서.
이미 보지 않았을까, 나를 다.
<laughs> 설마 죽었냐?
설명이 주.
아,
이베팅 개지만.
기다려봐. 어. 계속 숨어 있어봐.
오케이, 오케이.
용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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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만 좀 잡아줘.
아, 채팅창 보고 싶.
쟤만 좀 잡아줘. 쟤만 좀 잡아줘. 용사야, 쟤만 좀 잡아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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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용사, 용사. 용사, 용사 조심해. 나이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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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죽었어, 죽었어, 죽였어, 죽였어.
유대인 죽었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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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, 야, 야, 이제 다이아, 야, 다이아한테 죽어줘. 다이아한테 죽어.
아니,
다이아 나와, 나와, 나와. 너하고 어차피 한 명밖에 안 났어. 야, 용사한테 죽어줘.
오빠 죽었어?
용사야 좀 죽어줘. 어, 나 죽었어. 야, 용사, 용사야, 갑옷 갑옷 벗어, 갑옷 벗어, 갑옷 벗어, 갑옷 벗어.
용, 용사님이 과연 죽어주실까?
용사 갑옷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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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사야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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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잠시만, 이거 맞아요?
야, 죽어줘, 죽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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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야, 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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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<laughs> 어디? 아니, 이거 너무, 너무 노양심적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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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렇게 됐어.
<laughs>
아닌데.
약간 이거 약간 이승만 때 투표할 때 투표 조작 같은 건가? 이승-
아, 5,000원 감사합니다.
이게 푸겨주스 101이었어.
이거 맞아.
<laughs>
야, 살려주세요.
야, 살려주세요. 여기 사기꾼.
여기 사기꾼이 있어요.
여기가, 여기.